안녕하세요. 솔뫼 김영진입니다. 오늘은 글 쓸 때 쓰는 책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글을 쓰는 책상은 앉아서 쓰느냐 서서 쓰느냐에 따라서 그 책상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은, 그 윗면은 쓰시는 공간에 따라서 넓으면 넓을수록 이 작업하는 데 유리하겠죠. 그럼 이 책상의 높이는 어느 정도가 되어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앉아서 쓰는 경우에는 그 책상의 높이가 붓을 들었을 때 책상의 상판이 배꼽 위치가 적당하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제가 의자에 앉았을 때 이 상판이 배의 배꼽 위치 정도면 앉아서 붓을 들고 이렇게 쓰기에 적당하다라고 기준을 잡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앉았을 때 우리가 이 책상의 높이를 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책상의 높이가 대략 66cm, 요 정도 나오네, 그죠? 66cm 정도 됩니다. 아랫부분 여백을 조금 뺀다면 한 65cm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제가 쓰고 있는 사무용 책상인데, 이 사무용 책상의 높이는 대략 한 74cm 정도가 나옵니다. 요 책상은 다른 작업용 책상인데 이것도 대략 한 74cm 정도가 나옵니다. 이렇게 책상 높이가 다른 책상에서 장시간 글을 쓰다 보면 어깨나 그 다음 허리에 무리가 오게 되죠. 그래서 장시간 글씨에 집중도 할 수 없을 뿐더러 몸도 불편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글씨를 쓸 때는 가장 무리가 안 가도록 편한 상태로 쓰는 것이 중요한데, 이 높이가 다른 책상을 조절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나는 의자 높이를 조절하면 되겠죠. 우리가 요즘 의자 높이가 조절되는 의자가 많이 있는데, 그것을 높여서 조절해서 그 배꼽 위치까지 쓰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방법도 의자 높이를 우리가 평소 앉는 높이보다 한 10cm 올려서 앉다 보니까 나중에는 허벅지가 다소 조금 불편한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 괜찮으시다면 이대로 하시고, 이 방법이 불편하신 분은 원천적으로 책상의 다리를 조금 높이에 맞춰 조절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책상의 다리를 조절하는 방법은요, 요 몸통과 다리를 요 부분에서 뺄 수가 있습니다. 이 다리를 빼 가지고 이 스댄 다리를 자를 수 있는 철공소나 그런 데 가서 이 다리를 자르면 되겠습니다. 이때 자를 때 윗부분은 이 탈부착하는 자리니까 여기를 자르면 안 되고 아랫부분만 내가 원하는 크기만큼 잘라서 그 다음 요 고무 패드를 다시 빼서 끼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댁에서 글 공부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요, 남는 책상이나 그 다음 식탁을 이용해서 글을 쓴다라는 말씀을 들어 듣고 있습니다. 잠시는 그렇게 연습할 수 있겠지만 장시간 연습을 하게 되면 허리에 부담을 주거나 그 다음 다른 어깨라든지 이런 부분에 불편을 또 할 수 있고, 그 다음 불편한 상태로 글을 쓰다 보면 효율적인 학습에도 방해가 됩니다. 그러면 즐거워야 할 취미 생활들이 짜증스럽고 불편을 이야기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부터 개선을 하고 글을 쓰시면 훨씬 효율적으로 그리고 즐거운 취미 생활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글 공부하는 데는 항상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하나씩 하나씩 바꾸고 채워나가면 그런 부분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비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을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